안녕하세요. 8월 11일 아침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부인할 것을 예언하신 본문, 그리고 또 베드로가 새벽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시작할 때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신 후 몹시 괴로워하시며 내가 분명히 말해두지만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아 넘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궁금하지요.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인가. 좀 아마 서로 좀 소곤대지 않았을까요? 네. 그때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빵 한 조각을 찍어서 주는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이때 가룟 사람 유다는 이 본문에 의하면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고 기록은 하지만 제가 생각해 볼 때 사탄이 그런 마음을 모든 사람에게 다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지 가룟 유다는 그것을 선택한 것이죠. 그 마음을. 왜냐하면 그가 돈궤를 맡은 사람이고 아직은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같은 게 좀 없었지 않나. 네. 학문적으로 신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이렇게 유다라는 사람의 그 예수님을 판 행위, 그거에 대해서 좀 그가 선택했다는 설이 좀 우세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거의 강제적으로 도구로 사용됐다라고 말한다기보다는 그가 그것을 선택해서 그렇게 돼버렸다라는 설이 더 우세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에 설 것이냐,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선택할 것이냐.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예수님은 내 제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제자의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의 삶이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에 와서 우리의 피곤했던 삶을 좀 위로받고 충전하고 돌아가길 원합니다. 근데 제자로서의 삶이란 어찌 보면 거기에 멈춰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삶이 고단하고 참 녹록치 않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와서 충전받고 돌아가서 살아가는 삶, 일상이죠, 일상. 우리의 일상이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책 제목 중에 그런 책 제목이 있습니다. 누가 예수 믿으면 잘 산다고 했는가? 네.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잘 사는 것, 물론 잘 사는 것들에 대한 개념 정리가 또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예수 믿는다고 잘 산다기보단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더 고단하고 더 힘들고 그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냥 보통은 이제 뭔가 내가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고 뭔가 경제적으로 여유를 갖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교회를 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대가 거기에만 미쳐 있고 더 나아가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거에 더 마음을 쏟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어찌 보면 조금 더 고단하게 이웃을 돌보고 우리 것을 더 내놓아야 하고 더 뭔가 이웃을 위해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본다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하고 똑같이 사는 거 보면 그거는 아, 우리하고 별반 다를 게 없구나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데에 에너지를 쏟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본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시각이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 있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데 또한 그들을 어떻게 사랑할지에 대한 고민으로 더 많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그렇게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더 궁색하고 더 없어 보이고 그럴진 몰라도 우리 스스로는 굉장히 뿌듯하고 예수님 보기에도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7월 마지막 주에 대전역 배식봉사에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그 전에도 많이 가본 적이 있지만 제가 카페만 있다 보니 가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7월 마지막 주에는 어떻게 가보게 됐습니다. 참 오랜만에 가봤는데 그 노숙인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저분들 틈에 같이 계시겠지? 그런 마음이 훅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저 사람들이 예수님이겠다. 그런 마음이 들면서 좀 뭐라고 할까? 내가 제자로 살고 있나? 그런 생각도 들고 예수님 앞에서 뭔가 죄송한 느낌도 들고 그랬습니다. 몇 년 전에 제 기억에 아마도 성탄절 전야였던 것 같아요. 밤에 메인홀에 이렇게 있는데 그 집사님 중에 한 분이 그 앞에서 뭔가 이제 말씀하실 시간이었거든요. 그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이 자리에 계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때 쿵 뭔가 다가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 라는 거에 우리 마음을 더 맞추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더 많이 선택하고 더 자주 선택하고 그리고 이웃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악한 마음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그냥 실행에 옮기지 말고 우리가 선택해서 실행에 옮길 때 그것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것을 선택하지 말고 조금 고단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는 일에 우리 마음을 쏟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가룟 유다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다시 한번 제자로서의 삶을 점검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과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을 서로 사랑하는 데에 우리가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데에 어느 만큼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한번 점검해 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예수님을 따라 사랑하는 삶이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